그 노안이어 가지고 <laughs>
언니 너무 늙은 거 아니야? 아 진짜 감 떨어지네 언니.
아.
아 진짜 이래가지고 늙은 사람들랑 같이 게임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이런 느낌이지 않아? 이초홍 유튜브.
불사하실 분. <laughs> 어, 민기덕 물어보자. 민기덕 뭐해? 불사하자. 아, 에반데? 나가야 된대. 인사 새끼. 아, 짜증나. 지금 저쪽 그 디코방에 답장하신 분 계신데 누구냐고요? 꽃감님이라고. 근데 꽃감님하고 많이 안 친한데? 큰일 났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기덕아, 그 꽃감님도 같이 하자고 했었거든? 셋이서 squad go? 어? 오셨잖아.
안녕하세요.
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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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안녕하세요.
야야야야야야야.
기덕아, 너 마이크 왜 이렇게 작아?
녹음하고 왔어?
아이야.
<laughs> 커지는 거 봐.
<laughs>
뭐지?
그치. 초홍 누나하고 꽃감이하고 처음 보는 거예요?
꽃감님이 제 방송 자주 놀러 왔던 거 봐고, 저도 꽃감님 방송 노래할 때 되게 자주 놀러 왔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서로 자기소개해요.
<gasps> 세상에.
<laughs> 저 그거 꽃감님이 중3 아니에요?
아, 어? <laughs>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꽃감님하고 나하고 13살 차이야. <laughs>
13살 차이?
<laughs>
아니 그 지금 좀 그렇잖아요 상황이. 성대모사만 하라고요?
흠.
아 짜증나 진짜.
죄송한데 이번 판 좀 역겨울 수도 있거든.
왜지?
아니, 미션을 받았는데 성대모사 하면서 하라고 해가지고.
<laughs> 우리도 하면 되는 건가? <laughs> 우리도 맞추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럼.
오케이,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다 같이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파밍하는 중.
하, 진짜 족같다. 죽여버리고 싶어.
유키가 자꾸 때리는 걸 어쩐담.
아, 뭐야, 뭐 시셀라 성대모사 하는 거였어? 아.
여기에 소다가 있나요?
이쪽이에요. 제가 처먹었어요. 미안해요.
쇼는 당신이었군요.
아프게 해서
아,
혼내주세요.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괜찮을까 이거?
아, 아, 아,
같아요.
생존자가
아.
아, 조금 아플지도.
사망했습니다.
다 죽었네요.
생존자가
아니에요.
밑에
누구세요? 쌍년.
는 한순간 잘될
지셔.
<laughs> 돼지새.
것 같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미친.
아.
중입니다.
우리 민기덕 존나 약한 것 봐.
분명
<laughs>
누군가가 연쇄 처
아무것도.
그래서 판 끝나서 성공인가요?
덕분에 2만 원 먹었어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민기덕 가야 돼?
나 이제 나갈 준비해. 나 오늘 일하고 와야 돼가지고.
호.
<gasps>
내가 돈 벌고 올게. 나 치킨 사 먹어야 되거든.
어어어.
그래.
어어어.
그래. 잘 가.
그래.
갈게. 재밌게.
잊지 않을게.
민기덕!
즐거웠어.
민기덕! 병신.
병신 나와.
뭐라고?
병신 나와.
민기덕 병신! 저희 친해지길 바래 야자 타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 이번 판에 꽃감님이 저한테 초홍하라 하고 제가 꽃감 언니라고 할게요.
네. 네? <laughs>
<laughs> 아 야자 타임이니까. 야자 타임이니까 막내가 언니 되는 거지.
와, 근데 괜찮은 거예요? 저 사람들.
아 그러면 원래 아시죠? 야자 타임은 원래 그거잖아요. 그 할 때 뒤끝 없이 하는 거.
아, 예. 어, 알겠어.
이번 판에 딱 그 로딩 되자마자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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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
네, 그러면 시작. 오케이. 믿고 있어.
<laughs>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꽃감 언니 나 지금 절 갔다가 모래사장에서 내가 어떻게 탄산수 또 먹어볼게.
응. 어, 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laughs>
꼭 가져와. 꼭 필요한 거니까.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 근데 너무 탄산수 못 먹더라.
어. 어.
언제까지 못 먹을 거야 대체?
아.
언니 언제까지 내가 주워다 줘야 돼 언니.
<laughs> 일단, 아, 예. 그 노안이어 가지고 <laughs> 가서 <laughs>
<laughs> 언니 너무 늙은 거 아니야? 아 진짜 감 떨어지네 언니.
아.
아 진짜 이래가지고 늙은 사람들이랑 같이 게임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이런 느낌이지 않을
언니 어디 갈래?
가자, 가자.
언니 가고 싶은데 다 말해봐.
숲 갈까?
숲? 숲? 아 그래?
응. 응.
어차피 숲 이번에 다치네. 숲 가자.
응.
누구네 거야?
<laughs>
이거 아직 살아있다 언니. 이거 먹자 그냥. 이거 언니 거네.
그럴까?
언니 뜯지 마. 내가 뜯어줄게.
그냥
아, 좋아.
<laughs> 언니 내가 뜯어줄게. 아, 언니 그 허리 숙이면 언니 허리
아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가잖아. 안돼 안돼. 자 언니 이거만 먹어.
줍다가 <laughs> 어, 아, 꼭 필요했거든. 아, 너무 고마워, 초홍이. 어.
언니 뭐 먹어야 돼 또?
여기서 옷감 먹어야 돼, 옷감.
옷감? 옷감 아까 봤던 것 같은데?
유키. 유키 사운드.
모두 손에서
언니!
어.
벗어나는
미친놈들이 나 괴롭혀.
갈게.
어떻게
힘내주세요.
어! <laughs> 내가 언니를 땡겼는데.
미안해.
언니 나 언니 멀어?
<laughs>
언니 나 멀어?
생존자가
진짜? 아, 그런
언니.
사망했습니다.
거였어? 난 따라올 줄 알았지.
힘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언니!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언니! 이거 실화야?
덕분에
음.
투
어.
더 이상 구원받지
근딜하자 언니.
아, 좋아.
못할 거야.
호칭이 왜 반대가 됐냐고요?
열심히 한번.
미션이라서.
아, 미션이었어?
<laughs> 미션이라서 친해지길 바래 야자타이.
<laughs>
<laughs>
아, 나 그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어, 좋아. 그래.
언니 이용한 거야.
미션들이네.
내가 언니 이용해서 5,000원 번 거거든 지금.
아, 아, 진짜?
<laughs> 언니 나한테 지금 도구야.
우와, 진짜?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언니 언제 와?
그리고
언니 언제 와? 언니 언제 와 1트?
어,
언니 언제 와 2트?
어두워지면 길을
언니 언제 와 3트?
아, 우리 초홍이
잃겠지.
언니 언제 와 4트?
그거 어딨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언니 언제 와 5트?
어, 초홍이. <laughs> 우리 초홍이 그거 어딘데,
언니 언제 와 6트? 언니 언제 와 7트?
생존자가
언니 언제 와 8트?
뭐야.
사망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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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언니 언제 와 9트? 언니 빨리 안 오면 여기 옷감 버려.
저에게 자격을 주신 겁니까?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아, 그래.
네 옷감 버려.
우리 초홍이 아, 안 돼.
언니 네 옷감 버려.
아, 언니 옷은 입어야지.
아니 언니.
언니 빨개 벗고 다닐 수 없어.
<laughs> 언니 옷감 버리는 수가 있어. 빨리 오라고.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언니, 그렇죠. 옷은 입어야지, 초홍아. <laughs> 어,
빨리 와. 그러면 언니 우리 골목길 가자.
응.
안락해 보이네.
이거 타고.
골목길
응.
내가 갈 곳이 있을까?
타고? 오케이, 가자.
나 먼저 갈게.
먼저 가.
아 근데 어머 누구세요? 미친!
어, 뭐야? 어?
아니 이런 데 떨어지는 거 에바 아니야 좀? 아니 뭐 이런 데 떨어져?
잠깐만, 갈게. 갈게. 왜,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언니 오면 죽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딘데?
거기.
여기?
응. 바로 앞에 있잖아.
근데 죽을 것 같긴 해. 아프다. 아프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근데 혼자 남긴 좀 그래.
<laughs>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성공인가요?
<laughs> 성공인가요?
성공 눌러 주시나요?
성공인가요?
우리 성공한 거잖아.
그러면 그치! 어, 성공했지.
아 맞아, 뭐 성공했지. 맞지 맞지, 이거 했지.
맞지?
아 했지.
어, 뽕 뽑을 거 다 뽑았지. 어, 응, 맞지, 맞지.
아 맞지, 이거 했지.
응, 맞지.
삐롱.